13번째 동작 설명. 자세는 5번과 같이 하되 오른 발등이 왼발 무릎에 얹히도록 하고 왼손으로 오른쪽 발목을 잡고서 오른손은 주먹 쥐고 오른쪽 발바닥 요면을 두드려 주든가 눌러준다. 숨을 마시고 멈출 수 있는 만큼 적당히 두드려 주고 멈추며 뇌신다. 효과, 손가락과 손 동작을 주로 하고 발 동작을 하여 주므로 수승 화강을 원활히 하고 삼음교, 용천, 태능, 신문, 소해 등의 혈점 자극으로 종마비, 요도염 등의 좋은 효과가 있다.